6월 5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2장을 묵상할 텐데요. 이것은 도서관에 있는 서가 또는 열람실인데 요 뒤쪽에는 이 발을 벗고 들어가서 앉을 수 있는, 신발 벗고 들어가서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거 보여주고 싶어서 오늘은 여기서 묵상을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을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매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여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 구절로는 24절 5절을 정했습니다. 주님의 종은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고 잘 가르치고 참을성이 있어야 하고 반대하는 사람을 온화하게 바로 잡아 주어야 합니다. 하는 구절입니다. 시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용혜원의 시인데 너를 만나면 더 멋지게 살고 싶어진다. 아침 큐티에도 이 제목이 들어있죠. 너를 만나면 눈인사를 나눌 때부터 재미가 넘친다. 너를 만나면 어지럽게 맴돌다 지쳐있던 나의 마음에 생기가 돌아 더 멋지게 살고 싶어진다. 너를 만나면 더 멋지게 살고 싶어진다. 누군가에게 더 멋지게 살고 싶다 하는 소망을 만들어내는 것이 리더십이지 않을까 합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라고 부름받은 예수의 제자들에게 요구되는 것도 바로 이런 리더십입니다. 그런데 이런 리더십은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그런 데 달려있지 않습니다. 소박하게도 깨끗한 그릇이냐 아니냐에 달려있지요. 20절 21절을 보실까요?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서 어떤 건 귀하게 쓰이고 어떤 것은 천하게 쓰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러한 것들로부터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그는 주인이 온갖 좋은 일에 요긴하게 쓰는 성별된 귀한 그릇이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인의 쓰기에 합당한 그릇일까요? 이 장을 통해서 보니까 이른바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같은 구분은 주님께 큰 의미가 없지 싶습니다. 주님이 사용하시는 데는 다른 기준이 있다 하지 않습니까? 3절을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의 훌륭한 군사답게 고난을 함께 달게 받으십시오 한 구절이 나와요. 여기서 고난은 훈련이란 말이기도 합니다. 힘든 훈련을 마다하지 않는 사람, 아니 달게 받는 그런 군사, 그런 사람을 우리 주님께서는 준비된 그릇처럼 인정하신다고 말씀이 나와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4절을 보니까 공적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든지 군의 복무를 하는 사람은 자기를 군사로 모집한 상관을 기쁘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살림살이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했어요.
신앙을 사적 탐욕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이 공적 신앙인이다. 이렇게 부를 수 있겠습니다. 이에 더하여 공적 신앙인은 5절 말씀처럼 프로 선수가 정정당당하게 경기하듯 살아갑니다. 운동 경기를 하는 사람은 규칙대로 하지 않으면 월계관을 얻을 수 없습니다. 했잖아요. 또한 공적 신앙인은 인내하며 전심전력합니다. 6절 말씀처럼 수고하는 농부가 소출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여기기 때문이지요. 이렇게 공적 신앙인으로 자기 자신을 자리매김하고 그래서 일상을 이것도 훈련이고 연단이야 하면서 달게 고난도 받으면서 어디서든 공적 신앙인의 자세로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좋은 쓰임에 합당한 그런 그릇처럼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 공적 신앙인을 우리는 주님의 공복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 주님 나라의 공무원이라고도 이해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주님의 공복들은 언제든 순종할 준비를 하고 살지요. 그건 자신을 깨끗하게 지키는 자세와 같습니다. 어떻게 깨끗함을 유지할 수가 있을까요? 주님의 lordship, 곧 주님 되심을 인정하는 사람들과 함께 깨끗한 마음으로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쫓아 사는 거라고 오늘 22절 말씀이 전해주죠. 아침 큐티에는 이 22절이 12절로 잘못 표기되어 있는데 여러분 수정을 하십시오. 그대는 젊음의 정욕을 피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쫓으십시오 했습니다. 23절은 그래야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과 거기서 비롯되는 싸움을 멀리할 수 있다고 가르쳐 줍니다. 또한 24절을 보면 주의 종이 리더십으로 자주 쓰임을 받으려면 종들끼리 다투지 말아야 한다 하고도 알려주죠. 경쟁과 승부의 세파에 휩쓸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고 잘 가르치고 참을성이 있어야 한다고도 깨우쳐 줍니다. 25절 보니까 반대하는 사람도 온화하게 바로잡아 주어야 한다 했고요. 주님께서 그 반대하는 사람마저 회개시키셔서 진리를 깨닫게 하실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살아야 할 것도 가르쳐 주죠.
주님 나라의 공복들은 이렇게 사는 겁니다. 또 이렇게 살 수 있는 건 리더십을 사람들 사이에서 높아지는 것으로 알기보다 주님께 인정받는 종, 곧 팔로워로 드려지는 기회다, 이렇게 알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15절처럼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가르치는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위해 힘쓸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 존경받고 사랑받는 리더십의 비밀은 하나님 나라의 공무원, 공적 신앙인, 공복, 그런 존재로서의 followership에 달려 있습니다. 주님께 좋은 팔로워가 되려고 그저 주님 뜻대로 살고자 했을 뿐인데 어느덧 나도 너처럼 살고 싶다 하는 이들을 만나게 됐다는 그런 리더십의 기쁨을 증언하고 간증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늘 기쁨으로 주님을 따르면서 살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의 일꾼들, 주님 나라의 공무원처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다 보니 너를 만나니까 나도 더 멋지게 살고 싶어진다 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그런 은혜와 기쁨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이들의 교회가 되도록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가 그렇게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